자, 백십일 번도 백 번하고 연관되는 문제예요. 백십일 번도 뭐라고? 백십 번, 백십 번하고 연관되는 문제라고. 알겠니? 어. 자, 일단 문장이 삐리리 가는데 앞에 컴마가 있다. 이렇게 해서 부사의 역할들 삐리리 가는데 문장이 컴마, 그 다음에 중간에 앞에 컴마, 컴마. 어, 이거. 마지막 얘가 이렇게 컴마가 있으면 이 부분은 다 뭐다? 부사라겠죠? 앞에 컴마가 있죠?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다? 부사라는 거야. 그죠? 근데 부사인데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부사 절. 자, 그 다음에 그러면 진짜 주어는 뭐예요? 주어가 없네요. 동사가 바로 나왔죠? 뭡니까? 명령문이죠. 자, 근데 뒤에가 a가 나왔죠? 무슨 동사? 타동사. 헬멧을 써라. 이 말이지? 음. 몇 형식? 삼형식. 자, 언제? 당신이 바이크를 탈 때 이 말이겠지? 바이크를 타는 것은 나중에 타는 거지. 근데 지금 뭐가 나왔어? 뭐뭐 할 때라는 시간이 나왔죠? 시간 무슨 절? 부사절이야. 시간 부사절은 자, 미래를 써요? 현재를 써요? 현재로. 현재로서 뭘 표현한다고? 미래를 표현한다. 그래서 당신이 탈 때 뭘? 바이크를. 몇 형식? 삼형식. 이해됐어? 음, 부사절. 따라해 시간, 조건, 부사절. 이해됐어요? 음, 오케이. 정리하세요.